오늘은 순례길 십일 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아게다에서 알베르가리아 노바까지 약 이십삼 킬로미터를 갈 예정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좋을 것 같아요. 삼십 도 아래로 온도가 유지될 것 같고, 또 어제 잘 먹고 푹 쉬어서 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묵은 숙소에 닭들이 주변에 많아가지고 아, 너무 일찍 깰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도 해 지기 전에 일어나서 출발했고요. 오늘도 한 시 이전에 도착하는 게 목표입니다. 또 오늘도 어떤 일들이 있고 또 어떤 인연을 만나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무사히 잘 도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일 차 목적지인 포르토까지는 이제 약 삼 일길 남았습니다. 기대가 되면서도 또 막상 도착하면 이 길들이 아쉬울 것 같아요. 포르토에 가면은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순례자들도 많고 또 많이 치일 거래요. 근데 여기는 사람도 없고 알베르게 예약도 안 해도 그냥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데, 하, 그곳이 기대가 되면서도 또한 너무 사람들이 많을까봐 걱정도 됩니다. 집들 색깔이 너무나도 예뻐요. 이 파스텔 톤으로 어, 색색깔 다르게 칠해져 있는데 <laughs> 아, 집들이 귀엽게 생겼네요. 어, 마을길을 따라서 한 1시간 반 정도 걸으니까 이렇게 작은 어, 숲속길이 나옵니다. 어, 이 길도 길지는 않는 것 같고 조금만 지나가면 다음 마을이 나오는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평지 길을 오늘은 걷게 될 것 같아요. 어제처럼 마을과 마을 사이를 계속 움직이면서 걷게 될 거고, 이게 옆에가 작은 연못 호수 같아요. 양쪽으로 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사람들이 뭐 하는 것 같아요. 뭐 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물놀이를 하는 건지, 고, 아, 낚시. <laughs> 역시나 좋은 자리는 아저씨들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주말에는 나와서 낚시도 하고 뭐가 잡혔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 여러분이 계시네요. 와, 지나가다가 사람 소리가 들려가지고 발견하게 됐는데, 아, 너무나도 조용하고 잔잔한 호수라고 하기엔 작고 <laughs> 연못이라고 하기엔 큰, 아, 그런 멋진 곳입니다. 벤치가 저 바로 앞에 있지만 저는 그냥 땅바닥에 앉아 있기로 했습니다. 벤치가 오래되고 낡아서 차라리 그냥 바닥에 나은 것 같아요. 사람들도 안 지나가고 충분히 쉬어갈 만합니다. 제가 고민 끝에 어제는 얼음을 얼려왔습니다. 더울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물이 뜨거워졌는데, 더울 때는 물이 미지근해서 사실 마셔도 마시는 것 같지 않은데 그걸 대비해서 아예 어제는 물을 얼려왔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길을 가다 보니까 이렇게 큰 다리도 건너가게 됩니다. 다행히 인도가 있긴 한데, 어, 아래로 마을도 보이고 옥수수 밭도 보이고, 아, 확실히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나 봅니다. <laughs> 무섭네요. 아, 어저께 삼겹살을 먹고 한국 생각을 했더니 오늘은 기분이 묘하네요. <laughs> 언제 집에 갈 수 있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것은 그 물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지붕과 땅을 이어주는 쇠사슬 같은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옆집을 보면 보통은 이렇게 배수관을 연결해 놔가지고 물이 흐르도록 하는데, 저기는 저 배수관 대신에 고리 같은 걸 연결해 놔가지고 물이 고리를 타고 내릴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예전에 티비로 본 것 같긴 한데, 어, 저렇게 생긴 건 또 처음 봅니다. 아, 오늘은 몸이 매우 무겁습니다. 아, 어제처럼 속도도 안 나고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갑니다.
아, 뭐가 문제일까요? 아, 마을들을 지나보니까 이렇게 어, 흙길이 나왔습니다. 이 나무가 뭔지 되게 궁금하네요. 계속해서 나오는데 잎 색깔이 거의 은색에 가까운데 열매도 없고 뭔지 알 수가 없네요. 결국 마을에서는 쉴 곳을 찾지 못하고 마을을 통과했는데 이 길 따라가다가 큰 나무 그늘이 있으면 거기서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자세히 보면 발자국들이 있어요. 분명히 발자국인데 또 제 앞에 누군가가 먼저 지나갔겠죠. 아직 오늘은 사람을 아무도 못 만났지만 또 이 발자국을 위안 삼아 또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람 없는 거리가 익숙해요. 오히려 사람이 많은 것보다 이렇게 아무도 없이 주변에 농작물만 있고 <laughs> 이 흙길을 걸어가는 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열흘 넘게 비가 안 오네요. 우비도 괜히 가지고 왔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우산도 초반에 먼저 보내준 게 잘한 것 같습니다. 저랑 반대로 가는 순례자를 만났습니다. 와, 저분도 짐이 장난이 아니네요. 와, 그런데도 저 무거운 걸 짊어지고 체력이 대단합니다. 아, 오늘 첫 번째 만난 순례자인데 아쉽게도 반대편으로 가네요. 여기서 만난 분들 중에 저기 프랑스 길을 갔다가 이 산티아고에서 리스본으로 가는 분들을 가끔 만나요. 아, 한 번으로 족할 것 같은데 굳이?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음, 나름의 매력이 있나 봅니다. 아직 저는 한 번도 완주를 못했기 때문에 그 기분을 알지 못하지만 아, 집이 안 그립나 봐요. <laughs> 아, 결국은 땅바닥입니다. 아, 그늘이 보여가지고 잠깐 앉아서 쉬고 있는데 뭐 쉬는데 장소가 따로 있나요? 오늘은 주일이라 아마 카페가 거의 다 문을 안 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내내 그 집에 편안한 침대가 기억에서 떠나질 않네요. 음. 와, 오늘은 힘든가 봐요, 몸이. 원래 초반에는 그래도 사 킬로미터대 중후반의 속도가 나오는데 한 시간에, 오늘은 <clears throat> 한 번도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를 넘어간 적이 없어요. 다 삼 킬로미터 중후반대 속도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힘든가 봐요. 음, 어제 잘 먹고 잘 쉬었는데 힘을 내서 가보고, 가서 오늘은 맛있는 걸 좀 먹어야 할 것 같아요. 맛있는 거 해봤자 뭐 거기서 거기지만 그래도 맛있는 걸 먹어야겠습니다. 제가 앉아 쉬었던 곳으로 차가 지나가네요. 와, 이런 데로 사람이 지나갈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왠지 이 알 수 없는 나무들의 주인이지 않을까 싶은데, 음, 여길 또 차들이 다니네요. 아, 얼마 쉬지도 못했는데 일어나가지고 일어난 김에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이 길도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아요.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생긴 길을 걸었는데 조금만 더 가면 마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나무가 정말 궁금해요. 이 나무가 커서 저렇게 되는 건지, 저 나무가 죽어서 이렇게 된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제 생각에는 이건 무슨 열매가 맺히는 나무가 아니라 이거 나무를 목재로 쓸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심어 놓을까 싶어요. 음. 아, 여기에 순례자를 위한 동상이 있습니다. 아, 이 동상의 표정도 잘 보면 힘들어 보이네요.
오늘의 발걸음도 저 동상처럼 매우 무겁습니다. 어제 묵었던 그 뉴질랜드에서 온 그 조 그리고 폴 부부가 인사를 해주고 저를 지나쳤습니다. 아, 마켓 찾아간다는데 저보다 분명히 많이 늦게 출발했을 텐데 벌써 저를 따라잡았어요. 아, 정말 확실히 저는 늦게 걷는 것 같아요.
Dois, calcanhar. Pisa cruzado. Ponto e volta, ó.
어, 중국에서도 저렇게 모여가지고 공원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봤는데 어, 포르투갈에서도 약간 그런 비슷한 게 있나 봐요. 아니면 특별한 뭐 행사가 있나요? 음, <laughs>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많이 모여가지고 저거 구경하고 있더라고요. 사진도 찍고. 오늘은 도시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중간에 어느 도시에 쉴지 서로 얘기를 안 해서 아마 같은 도시에서 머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마 다음 도시쯤 가면 만날 수 있을까 기대를 해보지만 하여튼 오늘은 모르겠네요. 오늘은 다들 어디에서 묵을지. 저 폴이라는 분의 아버지가 한국전에 참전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자기는 와보진 않았지만 자기 아버지가 전쟁에 참여한 분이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보통 순례자들이 참고하는 그론지닷컴에서는 제가 좀 전에 지나온 이 알베르가리아 벨하라는 도시에서 하루 먹, 묵길 추천하고 있습니다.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인데, 그렇게 되면은 거리도 짧기도 하고 내일 거리가 길어요. 그래서 내일 갈 거리를 오늘 미리 조금 더 걷는다 생각을 하고 다음 도시나 다다음 도시까지 보통 가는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렇게 하려고 걷고 있는데 아직 어디서 머물러야 할지는 잘 정하지 못했습니다. 아, 표지가 저렇게 작게 있어서 못 봤어요. 그래서 엉뚱한 길로 한참을 갔습니다. 음, 분명히 뒤에 그 뉴질랜드 부부가 오고 있었는데 돌아보니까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잘못했다 싶어가지고 이 앱을 켜니까 제가 엉뚱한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왔던 길을 돌아왔습니다. 아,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잘못된 걸 발견한 게 다행입니다. 분명히 그분들이 저를 불렀을 텐데 제가 못 들었겠죠? <laughs> 날도 더운데 괜히 헛걸음했다는 게 너무 속상하네요. 아, 분명히 이쯤 되면 따라잡혔어야 하는데 그분들이 지나가도 지-, 한참 전에 지나갔어야 하는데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뒤를 보길 잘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쉬고 계신 분들을 만나가지고 점심을 나눠 먹고 있습니다. 음, 너무 멀리 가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어, 드디어 이 나무의 정체를 알아냈습니다. 이게 유칼립투스라는 나무래요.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에요. 뭐 다른 이름으로는 gum tree라고 부르는데 호주 가면 되게 많대요. 지금 앞에 같이 가는 분들에게 물어봤어요. 아, 이 나무, 이 나무 이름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아, 잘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드디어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이건 이 나무를 가지고 종이를 만든대요. 그래서 많이 심어놨다고 하는데 뭐 종류가 여러 개 있나 봐요. 이 유칼립투스 나무도. 근데 잎, 잎을 따가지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향을 맡아보니까 그 특유의 어떤 좋은 향이 나요. 음. 그래서 저 나무는 약간 빈 땅에 저런 거 나무 심어놔가지고 약간 개간하고 할 때 주로 저 나무를 심는데요. 근데 지나오면서 봤던 지역들이 전부 다 약간 황무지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저렇게 나무를 심어 놓으면 알아서 잘 자라고 또 그 나무 베가지고 또 종이도 만들고 해서 많이 심는 것 같습니다. 크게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같이 점심 식사하는데 저한테 먹을 것도 나눠주시고 야채도 먹으라고 <laughs> 먹어야 된다고 억지로 먹이고 해서 같이 점심도 가는 길에 얻어먹고 가고 있습니다. 아, 이분들은 오늘 저보다 더 멀리 가실 것 같아요. 어, 미리 정해놓은 숙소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거기까지 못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교회에서 스탬프 찍어가라고 이렇게 비치해 놨습니다.
Walking.
이렇게 물을 받아놓고 뭐 빨래도 하고 뭐 발도 담그고 하나 봐요. 아, 오늘은 주일이라 숙소에 일찍 와서 말씀 묵상을 했습니다. 교회에 가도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어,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열 처녀의 비유에 대해서 묵상을 했는데, 다섯 처녀는 잘 준비되었고 다섯 처녀는 준비되었지 못했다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오늘 말씀 묵상을 하면서 아, 또 다른, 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준비된 다섯 처녀는, 음, 기름을 잘 준비했고 또 준비되지 못한 처녀는 기름이 부족했는데, 이 부족한 기름을 가진 처녀들이 이 다른 준비된 처녀들에게 기름을 좀 나눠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들이 하는 말하길, 내가 너희들에게 나눠줄 만큼의 충분한 기름은 없으니 가서 사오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준비된 다섯 처녀도 완벽하게 많은 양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음, 다른 사람들에게 빌려줄 만큼 충분한, 즉, 어, 백 퍼센트의 완벽한 준비됨이 아니라 신랑이 왔을 때 신랑을 따라갈 만큼의 그 정도의 준비됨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거죠. 만약 그들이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다음 날도 사용할 만큼의 충분한 양이 있다고 하면 기꺼이 부족한 기름을 아, 나눠줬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이유는 어쩌면 그 하룻밤을 보낼 수 있을 만큼의 기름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즉, 우리의 믿음도 이러한 것 같아요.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해야 할 것 같고 백 도씨의 뜨거움을 유지해야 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러지 못한 사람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이 준비된 다섯 처녀는 완벽한 준비됨이 아니라 그분의 신랑의 부르심에 따라갈 수 있을 만큼의 어, 그 정도의 준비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너무 뜨겁지 못해서 나는 왜 이 정도밖에 삶을 살지 못할까, 이 정도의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까 라고 실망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진 못할지라도 그분의 부르심에 멈추지 않고 순종할 수 있을 만큼의 그 정도의 믿음은 우리가 가지고 있지, 그 정도의 믿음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 또 그 정도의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등잔이 있고 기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기름의 양이 늘 백 퍼센트의 준비됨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 스스로에게 늘 부담이었던 것 같아요. 누구는 이렇게 뜨겁고, 누구는 이렇게 잘 준비되었고, 누구는 이렇게 음, 나보다 훨씬 많이 준비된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부족할까? 라는 그, 어, 내 안에 완벽하게 채워지지 못한 그 얼마를 가지고 늘 어, 싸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준비되지 못한 그 부분이 많고 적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의 부르심에 즉각 따라갈 수 있을 만큼의 그 정도의 양이면 많이 부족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십 퍼센트가 부족해도, 육십 퍼센트가 부족해도, 심지어 칠십 퍼센트가 부족해도 내가 가진 그 삼십 퍼센트의 준비됨을 통해서 그분의 부르심에 바로 따라 나갈 수 있는 믿음이 있다고 하면 아, 충분히 그분의 부르심에 아, 순종하며 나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욕심을 내려놔야 할 것 같아요. 음, 너무 많은 욕심, 그게 우리를 다 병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누구도 완벽함을, 그 누구도 완벽하게 준비되지 못할 텐데, 그렇다고 해서 준비되지 못하는 것이 자랑거리는 또 아니죠. 음, 당연히 부족함을 느끼고 더 많은 것을 준비해야 하는 건 우리의 일평생의 사명이지만 그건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준비하며 살아간다고 하면 채워지지 못한 그 부분은 주님께서 괜찮아, 그 정도면 됐어, 너 오늘 나 따라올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기름이 있잖아, 그럼 됐어, 잘 준비했어 라고 인정해 주지 않을까요? 그러한 여유가 넘치고 사랑이 풍성한 하나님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 팍팍하고 치열한 세상 가운데 버텨낼 신앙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뉴질랜드에서 온 이 폴 앤 조 부부를 만나서 어, 기쁘게 온 것 같아요. 음. 생각지도 못했던 점심도 함께 먹고, 음, 또 그분들이 어떻게 걷는지도 뒤에서 지켜보면서 왔습니다. 어, 저는 당연히 그분들이랑 같이 끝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분들이 내일부터는 다른 길로 간대요. 제가 가려는 길과는 조금 다른 길로 가려고 계획을 짜온 것 같아요. 음, 너무 갑작스럽게 듣고 제가 묵으려는 이 알베르게 앞에서 그 소식을 들어서 어, 변변한 인사를 잘 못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 물론 고맙다고 얘기하고 악수도 하고 어, 그랬지만 어, 막상 그분들이 떠나고 나니까 아, 그때 좀 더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 걸이라는 아쉬움이 남아요. 아, 또 만났으면 좋겠지만 음, 그러지 못할 것 같아서 더 큰 아쉬움이 남습니다. 물론 만남과 헤어짐이 당연하고 익숙해져야 하는 게 순례길이긴 하지만 아, 그래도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네요.
To go home.
Right, right.
They keep changing the musicians on the road.
Oh, okay.
Yeah, someone uh, joins and they increase the band.
Oh, so that's what happened.
Yeah. In the past, also the boats.
어, 오늘 저녁 식사는 알베르게에서 준비해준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아, 여기 와서 가장 맛있고 배부르게 먹은 것 같아요. 음, 쌀밥, 볶음밥 같은 걸 했는데 어, 헝가리식 음식인 것 같아요. 하여튼 맛있게 잘 먹고 식사를 한 두 시간 동안 한 것 같아요. <laughs> 밥 먹고 얘기하고 후식도 먹고 뭐 하고 뭐 하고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잘 정리하고 내일도 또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